사랑하는 아과비바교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사도 바울은 분명히 알고 있었죠. 세상과 하나님 나라 사이에 자신은 하나님 나라 그곳에 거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라는 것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보라, 돌아보았을 때 때로는 우리는 마치 세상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그것이 가장 좋은 곳인 것처럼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사도 바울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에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종착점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루하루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성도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진정한 성도의 삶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을 하면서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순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내가 성도의 삶에 어떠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어떠한 형태로 내가 행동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묵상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 이십구 절 마지막 부분과 삼십 절을 보겠습니다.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복음 위에서 산다라는 것은 영적 전쟁에 참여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런 전쟁 가운데, 그런 싸움 가운데 우리도 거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면 모든 것이 순탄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때로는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시죠. 그러나 그 가운데 때로는 고난도 있고 아픔도 있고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하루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바라며 주님을 기대하며 복음에 합당한 자로서 말씀에 합당한 고난을 받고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 돌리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